당신은 어떤 하루를 꿈꾸시나요? 바쁜 도시의 한가운데 단 한 걸음 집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세상이 잠시 멈추는 듯한 고요와 여유. 이곳은 리첸시아용산입니다. 전용면적 185제곱미터, 3개의 넉넉한 방과 2개의 욕실, 탁 트인 거실과 넓은 창. 공간의 여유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삶의 격을 바꾸는 조건입니다. 이 집에는 오픈 베란다가 있습니다. 소소하지만 특별한 나만의 공간. 따뜻한 햇살 아래 책 한 권과 커피 한 잔, 혹은 저녁 하늘을 배경으로 조용한 음악과 와인 한 잔. 베란다는 단지 외부 공간이 아니라 당신만의 라이프스타일을 완성하는 무대입니다. 집의 가치, 단지 안에서 결정됩니다. 리첸시아용산은 단지 내 대형 슈퍼마켓, 메디컬센터, 스타벅스, 필라테스, 골프 PT, 스터디카페까지 편의와 건강, 문화와 여유를 모두 품은 커뮤니티를 갖췄습니다. 도보 5분에서 9분, 4개의 역이 집 주변을 감싸고 있습니다. 남영역, 숙대입구역, 효창공원앞역, 삼각지역, 지하철 1호선, 4호선, 6호선, 경의중앙선까지 이 모든 노선이 하나의 일상을 만들어줍니다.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한 수영장, 경의선 숲길과 연결된 산책로, 삶의 리듬은 바로 이런 디테일에서 완성됩니다. 이 집 직접 보고 싶으시죠? 전세 16억 또는 매매 27억. 리첸시아용산 56평 실매물 정보는 지금 댓글에 고정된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희망부동산TV에서 더 많은 공간을 만나보세요.